오늘은 유월절과 무교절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해볼까 합니다. 유월절은 페사하고 무교절은 마차거든요. 유월절이라는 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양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는 거예요. 페사라는 거는 페, 사메, 헤트거든요. 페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얼굴이 뭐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얼굴을 많은 사람들이 봤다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의 얼굴이 뭐 하는 것이죠? 말하는 거예요. 말인데 어떤 말을 하죠? 생명의 말을 하는 거예요. 그걸 페, 입이 열렸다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는 다 뭐죠? 벙어리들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면 벙어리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싸맥이라는 게 뭐냐면 진리로 측정받으면 진리의 기둥이 되는데 그건 보아스와 야긴처럼 모든 것을 지탱할 수 있는 근본이 되는 거예요. 그걸 싸맥이라고 얘기한단 말이죠. 진리의 기둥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진리의 기둥이 마음판에 뚜렷이 서야 우리가 요동치 아니하고 주께서 또 계획하시고 뜻하시고 섭리하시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헤트라는 건 뭐냐면 그리스도의 생명만이 우리들에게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와서 돌아가신 것이죠. 우리 안에 뭐가 되기 위해서? 진리의 기둥이 되고 진리를 여는 입이 되고 또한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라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날이 유월절이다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무교절이라는 것은 유월절 다음 날로 해서 7일 동안 지켰거든요. 그런데 무교절 날에는 쓴나물만 먹었습니다. 고기도 안 먹고. 이 마차라는 게 뭐냐면 주님의 진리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서 우리를 정확히 책임지는 것이죠. 그 다음에 해라는 영의 실존으로 살게 만들어주는 것이 무교절이에요. 그래서 무교절 날은 누룩 없는 빵을 먹고 고기를 먹지 아니하고 쓴나물을 아울러 먹는 것이죠. 이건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는 이제는 우리가 선악과를 먹는 게 아니에요. 생명나무 아래서 나오는 참된 것, 순수한 것, 선한 것, 의로운 것만 먹는 거예요. 그걸 무교절이라고 얘기를 해줘요.
그러면 오늘 이 유월절에 대해서 아마 더 말씀을 이어가 볼까 합니다. 이 유월절이 무엇을 더 의미하는가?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요한이. 자, 세상죄를 제거하시는 어린 양을 보라 이렇게 얘기해 주거든요. 어린 양을 봤어요. 그 예수를. 근데 예수님은 세상죄를 제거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온 거예요. 죄라는 게 뭐냐면 죄라는 걸 갖고 있을 때는 우리는 더 이상 선을 알지 못해요. 근데 죄라는 게 우리 안에서 제거가 되면 우리는 선한 영원한 생명인 선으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죄를 제거했다는 거죠. 어떤 방식으로? 로마서 5장 8절에 보니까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들에게 완벽하게 죄를 제거해 주신 것이죠. 그러면 사람의 어떤 행위나 어떠한 노력으로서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죠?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그 은혜로서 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죽었을 때 우리는 한 단계 더 나가서 예수가 죽을 때 곧 우리 자신이 죽은 거라는 것이죠. 그러면 죄에 대해서 없죠. 왜? 인생에 대해서 나 스스로 죽었기 때문에 더 이상 죄에 대해서는 없는 것이죠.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은 의고 그 의는 반드시 영원한 토부라는 선함 속에서 살 수 있는 그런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는 것이죠. 그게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 오는데 그는 죄를 제거하시러 왔다라고 정확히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게 우리들에게는 감사한 거예요. 죄가 해결되지 않으면요, 그 천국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단숨에 죽어주심으로 저 히브리서 10장 10절의 말씀처럼 영원히 예비된 순수한 그 어린 양이 단번에 드려짐으로 모든 죄가 깨끗게 됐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죠. 단번이라고 그랬어요. 반복적으로 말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주님은. 단번에. 그것을 마음속에 에하드로, 단번에 에하드로 갖게 되는 자가 복 있는 자들이죠. 반복적으로 회개하는 게 아니고 그것을 마음에 가지면 반복적인 회개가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우리가 회개해서 천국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다 하신 것을 마음으로 믿어지면 그게 단번에 된 회개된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행전 2장 23절에서도 성령이 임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정한 때에 이렇게 얘기해줘요.
너희에게 그리스도가 너희를 위해서 희생했느니라 그런다고. 정한 때에. 하나님도 다 때를 갖고 움직입니다. 하나님도 육신을 입어서, 예수가 육신을 입어서 이 땅에 오셔서 33년 반에 정확히 유월절 어린 양이 돼서 모든 것을 완성시킨 거예요. 그래서 율법을 폐한 것이 아니고 원래는 율법을 완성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죽음으로 완성한 거죠. 왜냐하면 행위로서 될 수 있는 건 하나도 없어요. 그 예수밖에는. 아싸라는 행위는 예수만이 할 일이라는 것이죠. 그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우리는 율법의 요구를 들어줄 필요가 없죠. 이룬 거기 때문에. 완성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않는다 말하는 게 뭐냐면, 내가 참 사람이 되면 이웃을 판단하거나 정죄하거나 율법의 행위를 지키라고 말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너의 모든 것은 뭘로 된다라고 얘기하죠? 은혜로 된다라고 말씀해 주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 없이 돌아가는 건 단 하나도 없어요.
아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기 때문에 그분의 뜻을 알고 그분의 뜻에 맞춰서 살아가는 것이 곧 그리스도인이기도 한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5장 7절에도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유월절에 대해서 너희는 누룩 없는 순수한 빵을 먹고 이렇게 말해요. 1년 된 순수한 어린 양이 너희를 위해서 영원히 희생했느니라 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 어린 양은 순수하다라고 얘기해줬어요. 여러분 잘 보세요. 순수한 건 하나님 자신밖에 없습니다. 이 천지 만물 가운데 하나님 자신밖에는 순수함이 없어요. 근데 그것이 순수한 그것, 예수가 희생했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월절은요, 원래 1월 14일 날 행해진 거거든요. 저녁 때에. 그 다음에 1월 14일 날 저녁 때 잡는단 말이에요, 양을. 그 다음에 그거를 어떻게 하죠? 불에서 구워 먹죠. 그 이후에 15일부터는 무교절이라 해서 일주일 동안 성회로 모이면서 아무 노동도 하지 아니하고 쓴나물을 먹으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왜 이 땅에 오셔서 죽어야만 했는가를 우리 마음으로부터서 깨달는 때가 여러분 뭐냐면 정확히 일곱 언약이라는 무교절이라는 거죠. 그거 알라는 거죠. 아, 그걸 깨달았을 때, 아, 그 예수가 어린 양으로 온 게 우리가 짐승으로 어린 양이 돼서 우리도 십자가에 달린 거구나를 아는 것이죠. 정확히 일곱 언약을 창세기 1장에 이루는 거는요, 예수께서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 그것을 배우는 때가 무교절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녁 때 에레브에 그 어린 양이 죽는 거예요. 에레브가 뭐죠? 에레브가 아인 레시 베이트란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 안에 베이트, 내 마음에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는 거죠. 그러면 아침 보케르, 그리스도의 소망을 가지고 태양이 떠오르듯이 복음 안에서 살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우리는 십자가를 경험하고 난 이후에 그리스도라는 찬란한 태양이 떠올라서 오늘도 주께서 원하시고 이끄시는 그런 복된 길로 달려갈 수 있다라고 주님은 고린도전서 5장 7절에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정확히 알지 못하면 그냥 예수가 스스로 죽은 것만을 기린단 말이에요. 반복적으로 울고 금식하고 회개하고 그거 하고 있다고요. 그게 자기가 죽은 건데 내가 죽은